자, 이오스 코멘트 드릴게요. 자, 이오스도 이번에 그 추천 종목에 포함이 됐는데 지금 당장 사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이오스가 10,000원이면 뭐죠? 순명수잖아요. 예? 순명수. 우리 순명수 고생하는데 결국에는 고생한 만큼 결국에는 10,000원 올라섰어요. 흥보스는 그냥 돌파한다고 말씀드렸고. 그죠? 근데 지금 보면 얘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냐면 이오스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둘째 올라가고 큰형 과열권이고, 그럼 막내 파동이 과열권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저항이겠죠. 저항을 하고 요 추세 라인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이게 10,000원과 10,000원 초반짜리, 그러니까 한 10% 정도 밀리면 얘는 여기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오스 포지션이 지금 10% 급등하고 있는데 막 쫓아가기는 어렵죠? 지켜보세요. 지켜보시는데 지금 단기 파동은 지금 당장 올라서긴 좀 부담스럽고요. 만약에 여기서 랠리가 그냥 펼쳐지면 이오스 들고 있는 분들의 영역으로 냅두시고 눌림 나오면 공략하셔야 된다. 이 뜻입니다. 이오스. 아셨죠? 비트코인이 올 5월 말까지 1억에서 9천만 원에서 1억 1천만 원을 제가 보고 있는데 나머지 종목들 오늘 추천하는 종목들이 얼마가 되겠어요. 예. 한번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 이오스도 말씀드렸고, 자, 다음 종목 볼게요. 자, 퀀텀입니다. 퀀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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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퀀텀이 이제 똥텀이라고 부르면 안 되죠. 퀀텀 한번 볼게요. 퀀텀. 자, 우리 퀀텀 한번 보시면 여기서 아주 멋지게 랠리를 펼쳤어요. 자, 밑에 파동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선정한 파동 종목들은 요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제가 챙겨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막 사면 안 돼요. 소액만 좀 올라타기 괜찮지만 막 사면 안 돼요. 여기서 흔들어도 요 고점과 요 박스를 만들었죠. 저는 요 레벨업은 충분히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 라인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면 가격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한 35,000원 정도? 35,000원 정도. 그러면 언제 가냐? 여기 봐봐요. 이게 5월 말에 연결돼 있어요. 5월 말 중심가 정도에 벌써 이미 여기 중심기간이 여긴데 5월에서부터 여기 5월달 중심기간 여긴데 이미 여기 와 있어. 그럼 뭐 말할 게 뭐가 있어요. 여기까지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퀀텀도 분할 매수. 분할 매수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쫓아오고 계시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금 저항을 받고 있지만 내릴랑 말랑 내릴랑 말랑 하면서 결국에는 위로 치고 갈 겁니다. 만약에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의 수가 있다. 그러면 시간이 좀 지체가 되는 거지 훼손되는 건 같진 않아요. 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비체인입니다. 제가 비체인은 한 번도 공식 리딩에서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적이 없는데 비체인 한번 볼까요? 비체인. 비체인. 잠시만요. 비체인. 자, 비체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비체인은 요 바닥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하고 이번에 눌린 다음에 아직 중심가까지 못 갔어요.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이번에 선정한 종목들의 특징은 일봉의 큰형 파동이 바닥에서 턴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비체인은 여기서 절대 올라타시면 안 되고 철저하게 분할 매수를 깔아서 잡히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셨죠? 전고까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심플하게 코멘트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비체인 공략 메모해 놓으시고, 자, 다음 종목 볼게요. 에이다입니다. 에이다 미리 공개했죠? 에이다. 자, 우리의 에이다. 자, 에이다는 제가 언젠가는 이란다. 언젠가 중국 관련된 종목들로만 쫙 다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세요? 오늘은 센터장님 다 중국 관련 종목이네요. 중국의 코인들이네요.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때 시점이 에이다가 바닥이었어요. 에이다. 예, 그때가 요때쯤이었나? 요때쯤이었나? 요때쯤이었는데.
네, 이루어지다님 어서오세요. 자, 아무튼 요 구간에서 에이다가 level up의 작업을 이미 끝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 라인이 요 박스잖아요. 그럼 중심값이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밑으로 푹 옆으로 옆으로 횡보 요렇게. 그럼 여기가 1, 2, 3, 4. 여기가 5파 넘어갈 것이냐? 일단은 여기에서 찌글찌글하는 흐름이 나와도 저는 level up으로 일단 기본단으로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평행 라인으로. 그럼 여기가 만들어지면 요 추세 라인이 다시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에이다의 끝은 어딜까? 한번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거고, 그럼 에이다를 공략하고 싶은 분들은 이번에 종목 선정된, 예. 네네네. 아, 그렇죠. 비트님 인버스로 마음고생 많이 하고, 그나마 여기서 크게 성장하셨잖아요. 나중에 베푸시면 되죠. 예. 센터장한테 커피 자주 보내주시고 그러면 돼요. 자, 요렇게 치고 올라갑니다. 요렇게 치고 올라가고 요렇게 가고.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예, 제가 드리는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비용적인 측면은 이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투자 철학이 명확하게 있고 여러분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명확하게 있어야지만 이런 강의를 하는 거죠. 누가 욕 대바가지 먹을 가능성이 높은 이런 일을 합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런 유사투자 정보업에 속해 있는 사람들 중에 저 같은 캐릭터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잘 찾으셔야 돼요. 예, 잘 찾으셔야 됩니다. 자, 아무튼 요 에이다는 이제 시작이에요. 너무 황당하지만 큰형이 외바닥이고 쌍바닥입니다. 일봉에서. 그럼 이 쌍바닥이 턴에서 올라가는 시점에서 우리가 주봉 에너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주봉 에너지를 체크를 해보면 막내 파동이 여기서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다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뭔가 우리가 모르는 모멘텀이 탁 터진 거야. 모멘텀이. 둘째형 과열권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큰형 과열권에서 옆으로 기고 있어요. 그럼 얘가 이렇게 올라가죠? 둘째형 과열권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면 여기 전고를 이미 벗겨버렸어. 그러면 여기 저점에서부터 여기 고점 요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거죠. 요 고점 대 고점 연결해서 요 추세 라인. 뭐 약속이나 한 듯이 여기 꼭지 자리까지 열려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N자 패턴을 완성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아무튼 뭐 산술적으로 보면은 에이다는 그러면 2,000원, 1,000원, 3,000원, 3,000원짜리가 에이다의 수명이 완료되는 그런 날이 아닌가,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3,000원. 제가 목표치를 3,000원이라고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예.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말이 나왔네요. 자, 아무튼 에이다 1,980원. <laughs>